왜 안 끝내냐? 야, 오 분이 넘게 지났는데. 끝내 그냥. 프리킥이 필요가 없다고.
오늘 승리팀은 우리의 승리의 길은 인천!
이만 원 센 겁니다. 제가 이따가 분명히 이렇게 할 거예요. 제가 역할을 들어갈 때 분명히 죽였다고.
와, 말도 안 돼.
안 돼요. 이거 있다니까 뭐가.
얼마나 던지게 아니라 좀 튀어나왔어 던지기.
해야 돼요.
갑자기 핑크색이 던지기.
아, 정동윤 혼자
우리 인천 한 경기 더 갑니다. 우리는 끝까지 뜁니다. 잠시 후에 여러분 계신 곳에서 그대로 우리 선수들 경기장 인사 마치고 만세삼창
지가 숨이 차.
육성으로 낼 수 없으니까 제가 대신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뜨거운 마음으로 만세를 함께 세 번 들어 올리겠습니다. 오늘의 승리를 함께 만들어주신 우리 자랑스러운 인천 팬 여러분과 함께 올 시즌 우리 역사를 계속 만들어갑니다.
영민이 약간 터진 것 같은데? 지금 멘트를 못해 지금. 오하영 승료.
신발 이거는 왜 못 뺐지? 멀었나 보네. 아, 신발 안 갔나 보네. 저 그 이상한 거 앞으로 가길래 모두 뺄 뻔했는데 못 빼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오늘도 이상해. 이제 아까 그때 눈매가 지금 어? 눈매가 여기가 우리 동네 갈 거야. 동산동 갈 거야.
여러분, 근데 거리를 조금만 최대한 좀 벌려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마지막까지 방역수칙을 위해서 여러분 거리를 조금만 더 벌려주시고, 우리 만세삼창 감독님,
아, 이것만 하는 거야. 아, 워. 하면 안 되는데.
여러분 대신 제가 외치겠습니다. 감독님, 코치님, 준비!
오하영은 어딨어?
자, 이제 우리 승리 사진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우리 인천의 역사의 주인공이 되고 계십니다. 구호는 제가 외칠게요. 여러분은 포즈를 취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각자 포즈. 오하영 장내 아나운서도 같이 찍으시죠, 옆에. 예. 인천은 강하다! 한 번 더, 한 번 더. 인천은 강하다!
어, 저는 연락 안 하십니다. 개인으로 가면
그리고 오늘
아, 국민학교 가서
특별 장내 아나운서는 오하영 씨가 너무 열심히 함께 해줬습니다. 우리 오하영 씨에게도 박수를 보내주세요. 우리 인사 한번 해주시죠, 팬들에게. 김대중 선수가 팬이래요. 예. 이태희 선수도 팬이래요. 예, 우리 팬 여러분께 인사를 해주시죠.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오늘 경기 안전수칙 잘 지키면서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천 화이팅!
저희도 오하영 씨 많이 응원하겠습니다. 자, 우리 김대중 선수가 오늘 또 군복무하고 돌아와서 멋진 활약, 멋진 골을 기록했는데 사실 우리 한 건 할 줄 알았습니다. 우리 김대중 선수 팬 여러분께 한 말씀 해주시죠.
어, 인천에 와서 팬분들 있는 경기를 처음 해봤는데 다시 돌아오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팬분들의 응원에 따라서 제가 골을 넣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선수들 끝까지 열심히 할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경기도 기회가 오면 한 골 더 갑니까?
기회만 주신다면 무조건 한 골 더 넣겠습니다.
김대중 파이팅! 우리 여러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원정 경기 이겨서 우리 내년에도 K리그 원 계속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인천은 강하다! 파이팅! 그리고 경품 당첨 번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N석 위에 있는 풋살장 가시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우리.